어, 옛날에도 빨간.
이거 우리나라 최초의 그 시발 자동차.
아, 깜짝이야, 오빠.
진짜? 이 차가 시발 자동차야.
시발 자동차.
그거 아니, 발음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야, 이게 시발 자동차래.
야, 야, 그렇게 시발이라고 써있잖아, 시발.
아니, 시발
재석이 형 입에서 처음 들어봐.
아니, 근데 왜 재석 오빠는 시발 되고 나는 시발 안 돼?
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거 봐봐. 시발. 이게 바로 우리나라 그 최초의 시발 자동차, 시발.
그래, 이거 차 시발 자동차.
그거 아니라니까. 시발이라고 몇 번 얘기해. 아, 나 이런 거, 아, 나 미치겠어, 얘들.
시발 자동차.
아니, 나 come on.
아니, 괜히 시발 자동차.
Don't touch me.
오빠, 오빠. 제가 대학교 때 우리 부모님이 처음 사주신 차.
아, 티코.
티코.
국민차.
출발, 출발.
티코로 시작하세요. 손님, 차비 주셔야죠.
와. 와.
이거 원래 뒤에 그거 이거 찍어야 되잖아요. 소원 비는 거.
아, 여기 뭐 있어?
그런 거 없어요?
어디요?
소원 비는 게 있었다고?
이 부분에 점을 찍으면은 소원을 이루어진다.
어.
아, 여기다가?
<laughs> 네, 여기다가. 네.
티에 있는 저기다가 소원을 빌면 된대.
네, 소원을 빌면.
야, 뭐 별게 다 있나? 나 이거 처음 듣는다, 야.
나도 처음 들어봐.
처음 들었어요, 저. 이거 너무 신기해.
이거 영화 택시에 나왔던 거.
이거 불이사.
빈차. 어, 그렇네. 송강호 선배님 있네요.
송강호 선배님.
어, 있네.
아, 진짜 이 차로 촬영을 하셨나 보다.
대박.
와,
아, 진짜 이 차로 촬영을 하셨나 보다.
대박.
와, 신기해.
이거 진짜 가짜.
이거 불이사 예전에. 지금은 미터기 누르잖아요.
네.
예전엔 이걸 꺾으면은.
맞아.
아.
톡, 톡.
어. 야, 이거 송화 선배님 진짜 타시던 거네, 이게.
야, 나 이거 사진 찍고 싶다.
이거 송화.
사이드미러가 여기 있어. 너무 신기해. 아, 이게 사이드미러예요?
형, 그럼 이것도 약간 사장님들 차.
아, 이거는 이제 도요타 크라운이라고.
어, 형 어떻게 다
알아? 다 알아, 오빠.
이건 도요타 크라운. 이것도 상당히 그 당시 엄청난 고가의 수입차.
와, 모르는 게 없다. 오빠 어떻게 다 아세요?
우리나라에 몇 대 없는. 아, 저 자동차에 좀 관심이 많아가지고 제가. 이것도 굉장히 고급차죠.
멋있다.
아니, 전체적으로 여기 지금 차가 한 몇 대 정도나 있습니까?
팔십 년대부터 이렇게 계속 수집해서 한 천에 될 겁니다.
네.
한 천에 될 겁니다.
와.
와, 이거 깜짝 놀랐어요.
너무 신기해.
이게 좀 맨 처음으로 수집한 차가 어떤 차신지 혹시 기억이 나십니까?
아니, 시발, 새나라 이런 차들이. 아니, 시발, 새나라 이런 차들이.
저 차 이름만 나오면
빵빵 터지네.
에이, 나만 그러는 게 아니죠?
시발이란 그 뜻은 시발점, 시발점이라고 해서 그 시발 택시라고.
시발점. 아, 우리나라 최초의 자동차라고 내가 얘기했는데 자꾸 안 믿네, 그거.
아.
최초 소방차가 저거죠?
예, 요게 지금 우리나라에 어, 지금 남아있는 거 저거 한 대밖에 없어요.
어, 저게 소방차야?
아, 저 소방차가요?
너무 예쁜데?
저 옛날 영화에 나오는 것 같은데.
너무 예쁘다. 이거 소방차가 아니어도 이쁘겠다. 소방차가 어쩜 저렇게 고급스러워?
야, 근데 이런 걸 다 어떻게 구하셨을까?
아, 예쁘다. 아, 여기 있다.
아, 이걸로 돌려가지고.
자, 저희, 저희가 알고 있던 그 소방차 소리하고
네.
예.
비슷한데 기계음을 들으실 수 있어요.
야.
대피하세요! 대피하세요, 여러분! 대피하세요!
와.
오!
어, 대박이다. 이게 아직도 이게 소리가 나네.
이거는 지붕이 있네, 차 앞에.
이게 저 캐드락.
수입차죠. 이거 지금 다 수입차.
네.
이 차량은 실제로 이승만 대통령님께서
약간
아, 그러니까.
타시던 차랑 같은 동일 기종의 차량이에요.
이거, 이거 왜 있는 거예요?
여기 태양열에 <laughs> 이제 앞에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해서.
햇빛 가리개, 햇빛 가리개.
약간 설운도, 설운도 선생님 닮았네요, 차가.
아, 그러니까. 아, 동일 기종이네.
그냥 뭔가 설운도 선생님을 닮았어.
이것도 다 지금 운행이 되나요? 이 차도?
그러면 예.
아,
이거
저 모델
돼요.
움직여요?
이름 뭐예요?
어떤 거?
저 모델 이름 뭐예요?
어떤 거? 요거
아, 근데 차가 엄청 길다.
이, 네.
캐드락 천구백육십팔 년식.
아, 육십팔 년식.
의자가 세 개예요.
그죠?
남산의 부장들 박정희 대통령이 했던 이 사람이 차량으로 썼던 차량이에요.
요거는 자동차가 이제 브리핑 할 때 그래서 이거 펴놓고 이렇게.
박정희 대통령. 아.
아, 나 궁금한 게 있어요. 근데 이 많은 차들을 어떻게 구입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네, 어디서 가져오시는 거예요?
어디서 가져오고 어디서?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제 나하고 연계가 다 돼 있어.
아.
인맥으로도.
그러니까 지방이고 어디고 뭐 이상한 차만 나오면 연락을 줘.
아니, 근데 이게 또 이런 차량을 실제로 관리하는 데는 이게 어마어마한 진짜 돈과 노력이 필요한데.
아.
이 애정이 있거나 아니면 여기에 미치지 않으면은 여기에 빠져버렸어, 이제 완전히.